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희명입니다. 제가 십자군 관련 이야기 올려드리고 있었고, 십자군과 관련해서 영화 킹덤 오브 헤븐의 이야기를 두 편에 걸쳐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한 편 올리고 그 두 번째 이야기 바로 올려드릴게요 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리고는 시간이 꽤 지나버렸습니다. 일단 바빠서 빨리 못 찍기도 했지만 이 두 번째 이야기를 찍으려고 했던 날부터 갑자기 제가 자가격리를 당하게 됐습니다. 저희 아들과 딸이 모두 코로나 확진자가 되는 바람에 영상을 못 찍었어요. 격리가 돼 있었고 연구실에 나오지도 못했었습니다. 여튼 이 사연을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었는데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바로 그러면 이제 킹덤 오브 헤븐 두 번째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킹덤 오브 헤븐의 주요 등장인물인 보두앵 4세와 그의 나라 예루살렘 왕국의 그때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 보두앵 4세 죽고 나서의 이야기로 이제 들어가서 이 예루살렘 왕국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는 그 스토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두앵 4세가요, 1185년에 24살 나이로 죽게 됩니다. 이 유능했던 왕은 유능했지만 한센병을 앓고 있었고, 이 병의 여파로 인해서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을 하고 말았죠. 이 보두앵 4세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인물이 보두앵 5세인데요. 이 보두앵 5세는 보두앵 4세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조카였어요. 보두앵 4세의 누나 시빌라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이 시빌라의 아들이 보두앵 5세입니다. 그래서 보두앵 5세가 이 왕이 됐을 때 나이가 9살이었어요. 너무 어린 나이였죠. 그래서 이 보두앵 5세의 정치를 도와주는 섭정이 이제 있었는데 그 섭정해 준 사람이 레몽 3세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레몽 3세는요, 트리폴리 백작이었습니다. 트리폴리라는 그 백작 국가가 있었는데요. 이 지역의 영주인 레몽 3세가 보두앵 5세의 섭정으로서 정치적 개입을 하게 되는데, 영화 킹덤 오브 헤븐에서는 레몽 3세라는 인물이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제레미 아이언스라는 배우가 역할을 했던 티베리아스라는 인물이 있거든요. 이 티베리아스라는 인물이 레몽 3세의 모습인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레몽 3세가 티베리아스라는 성의 성주 역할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티베리아스라는 인물 제레미 아이언스가 그래서 레몽 3세의 역할로 좀 보입니다. 하는 일도 비슷하고요. 자, 아무튼 보두앵 5세가 왕이 됐는데 이 보두앵 5세도 그 다음 해인 1186년에 10살 나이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왕이 누가 되냐면 시빌라, 바로 그 엄마가 되는 거예요. 보두앵 4세의 누나, 보두앵 5세의 엄마였던 시빌라가 왕이 되는데, 근데 이 과정이 또 순탄치는 않았어요.
당시 시빌라와 왕위 계승을 다투는 또 하나의 왕위 계승권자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이사벨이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이사벨은 시빌라의 배다른 동생이었어요. 이복 동생이었는데 아빠는 똑같습니다. 아모리 1세. 아모리 1세가 보두앵 4세의 아버지로서 보두앵 4세 앞에 예루살렘 왕국 왕이었었죠. 그런데 이 이사벨이라는 이복 동생과 시빌라가 왕위 계승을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시빌라에 대한 여론이 좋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시빌라 남편 바로 기 드 뤼지냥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기 드 뤼지냥, 뤼지냥 가문의 기, 그렇죠. 그래서 뤼지냥의 기라는 인물인데 이름이 기인 거예요. 근데 이 기라는 남자가 평판이 아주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 기 때문에 시빌라가 왕위 계승하는 거에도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시빌라가요, 기와 파혼을 한다는 조건으로 왕위를 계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와 파혼을 했는데 이 시빌라가 왕이 된 다음에 다시 기와 또 결혼을 합니다. 다시 불러들어서 결혼을 해요. 기에게 뭔가 남성적 매력이 있었는지 아무튼 시빌라가 좋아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를 다시 남편으로 삼고 이 기를 왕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이 기 드 뤼지냥이 예루살렘 왕국의 또 다른 왕이 됩니다. 이때부터 예루살렘 왕국 안에서 정치적 분쟁이 심해지는 거예요. 이 기라는 인물에 대한 반대 여론이 많았거든요. 대표적인 인물이 레몽 3세예요. 레몽 3세는 새 왕 기드 뤼지냥을 싫어했단 말입니다. 반대로 지난 시간에 르노 드 샤티용이라는 인물 말씀드렸는데 이 르노 드 샤티용, 샤티용의 르노라는 뜻인데 이 르노라는 인물, 지난 시간에 되게 이슬람에 대해서 적대적이고 호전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르노라는 인물은 기와 아주 또 사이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르노 세력은 기드 뤼지냥을 지지를 하고 반대로 레몽 3세 세력은 이 기라는 새 왕을 배척하는 이러한 정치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갈등이 심각해져서요, 예루살렘 왕국 안에서 내전이 일어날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발리앙이라는 인물이 나타나서 이 둘 사이의 내전을 멈추게 하고 중재에 나서는, 전쟁을 막아내는 이러한 모습도 보입니다. 여기서 발리앙이라는 인물을 말씀드릴게요. 이 발리앙이 킹덤 오브 헤븐에서 주인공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발리앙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발리앙 이벨린이라고도 부르는데 이벨린 가문의 발리앙이라는 인물인 겁니다. 그래서 발리앙 드 이벨린, 근데 이벨린을 또 프랑스 발음으로 이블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리앙 드 이블랭인데 드와 이블랭을 축음해가지고 발리앙 디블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벨린의 발리앙 또는 이블랭의 발리앙 또는 발리앙 디블랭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자, 아무튼 그런데 이 발리앙의 아버지가 바리정이라는 인물인데요. 아버지 바리정, 이 스펠링을 이탈리아식 발음으로 읽으면 바리장이에요. 이래서 이 아버지는 이탈리아 출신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추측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추측이 되는 이유는 근본이 명확지 않은 인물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아버지 바리장 잠깐 얘기를 하면요. 영화에서는 아버지가 뭐 이제 기사였고 이 아들 발리앙이 뭐 대장장이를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찾아오고 뭐 이런 스토리로 나오는데요. 원래는 이 바리장이라는 인물은 어떤 출신을 전혀 근본을 알 수 없는 사람인데 1115년 위그 1세라는 기사가 야파 지방을 점령할 때 그 기사를 도우면서 전쟁을 하는 인물로 처음 역사 속에서 등장을 합니다. 이 야파 지방은 오늘날 이스라엘의 텔아비브 지방을 얘기를 하는데, 즉 위그 1세가 오늘날 이 텔아비브 지방, 야파 지방을 점령할 때 역할을 했었던 인물이 바리장이에요. 그래서 이 바리장이 이걸 계기로 이 이스라엘 지역, 이 예루살렘 왕국 인근의 땅을 갖고 자리를 잡은 그러한 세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가문이 이벨린인 거예요. 그래서 이벨린 가문의 그 첫 영주가 바리장이라는 인물이고 그의 아들이 발리앙인 겁니다. 즉 발리앙의 아버지가 예루살렘 왕국 지역에서 어느 정도 땅을 갖고 세력을 이제 형성을 했고, 그의 아들 발리앙이 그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제 이걸 또 갖고 나가는 건데요. 발리앙의 뭐 출생연도 이런 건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뭐 바리장의 셋째 아들이었다 이렇게 전해지고는 있는데, 근데 이 발리앙이 그럼 왜 이렇게 정치적으로 또 성장을 했을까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 발리앙은요, 예루살렘 왕국이 십자군과 항전하는 과정에 참여를 해서 많은 역할을 하고 전공을 세웠던 인물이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1177년에 몽기사르 전투에도 참전을 해서 전공을 크게 세웠던 인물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래서 자신의 명성을 이런저렇게 좀 쌓아가고 있는 과정에서 정치적으로 크게 성장하는 계기가 생깁니다. 마리아 콤네나라는 여인과의 결혼이었습니다. 영화에서는 발리앙의 부인이 처음에 나오자마자 죽고, 그래서 발리앙이 막 이렇게 슬픔에 빠져있는 캐릭터로 나오게 되는데, 뭐 그런 얘기는 실제 역사 속에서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 발리앙이 결혼했다는 마리아 콤네나라는 여인이 누구냐면요, 원래 아모리 1세의 부인이었습니다. 아모리 1세가 누구예요? 보두앵 4세와 시빌라의 아빠예요. 그때 결혼을 한 그 인물과 아모리 1세와 결혼한 인물이 마리아 콤네나인데, 이 마리아 콤네나는 보두앵 4세와 시빌라에게는 새엄마입니다. 계모고요. 이 여인이 낳은 딸이 이사벨이었습니다. 아까 시빌라와 왕권 다툼을 했었던 여인이 이사벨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사벨의 친엄마가 마리아 콤네나인데요. 아모리 1세 죽고 나서 이 여인이 발리앙과 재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마리아 콤네나가요, 무려 비잔티움 제국 황제의 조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여인이죠. 아무튼 아모리 1세가 죽고 발리앙과 재혼을 했는데 아모리 1세가 죽으면서 영토도 땅도 물려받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인과 결혼하는 바람에 이 발리앙의 이 이벨린 가문의 영지가 더 많이 확대가 되는 겁니다. 이때부터 발리앙이 이 여인과의 결혼을 계기로 정치에 중요하게 참여를 하는, 개입하게 되는 그런 중요 인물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정치적 개입을 하게 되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르노 드 샤티용, 그 다음에 레몽 3세가 다툴 때 중재에 나서는 역할을 했었던 것이 발리앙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아무튼 영화 속 주인공 발리앙에 대해서 그래서 이 정도 말씀드린 건데, 자, 그런데 아까 등장인물 레몽 3세와 르노 드 샤티용, 그 다음에 이 르노 드 샤티용이 지지하는 기라는 새 왕, 여기서 정치적 갈등이 있었다고 했는데 레몽 3세가 사고를 하나 치게 됩니다. 어떤 사고냐면요, 레몽 3세는 이슬람 세력에 대해서 많이 배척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레몽 3세가 이슬람 세력과 화친을 맺어요. 살라딘과 개인적으로 화친을 맺어서 이 레몽 3세의 영지 트리폴리 지역을 이슬람 군대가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도록 허용을 해줬어요. 이것까지는 분위기가 좋아요. 뭐 화친 좋은 거죠. 그런데 이슬람 세력 군인들이 여길 지나가다가 또 다른 그 십자군 세력과 맞부딪히게 돼서요, 싸웠는데 십자군 세력이 몰살당합니다. 수적으로 많이 부족했거든요. 이 사건 때문에 예루살렘 왕국 이 십자군 세력들이 화가 나게 되는 거예요. 이 사건에 대해서 레몽 3세도 할 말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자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레몽 3세가 기한테 사죄를 합니다. 이게 나 때문에 이렇게 십자군들이 몰살당했으니 죄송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무튼 그동안 이슬람 세력을 치고 싶었던 호전적인 르노 드 샤티용과 그 다음에 그와 손잡고 있는 기라는 새 왕에게는 이슬람에게 싸울 구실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들이 전쟁을 일으킵니다. 살라딘 군대 치러 가자! 그래서 전군 소집하게 되는 것이죠. 이래서 이들이 나가서 싸우게 되는 전투가 하틴 전투입니다. 오늘의 주된 얘기 하틴 전투를 이제 보게 될 텐데 1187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 왕이 새롭게 군대를 소집하고 전쟁을 준비한다고 하자 살라딘도 이에 이제 맞대응을 해야 되겠죠. 살라딘은요, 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세력들을 다 끌어내서 싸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은 쉽게 공략하기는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이 살라딘이 예루살렘에 있는 저 십자군 세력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먼저 공격한 곳이 티베리아스라는 성이었습니다. 티베리아스는 레몽 3세가 성주인 성인데 당시 레몽 3세는 예루살렘에 있었고 티베리아스에는 이제 레몽 3세 가족들이 있었는데 살라딘이 그 성을 공격해요. 그런데 그 성을 점령하는 게 아니라 포위를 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군대들을 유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티베리아스를 구하러 가야겠다라며 기 왕이 군대를 이끌고 나오는 겁니다. 이때 레몽 3세는 반대를 했어요. 저 살라딘의 유인 작전인데 안 됩니다. 자기 가족이 그 성에 있지만 어쨌든 이 십자군 예루살렘 왕국을 위해서 이 출병을 반대를 했는데 기왕은 그런 거 없어요. 지금 르노가 엄청나게 싸우자고 주장을 하고 있고 기도 거기에 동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르노와 기의 주장에 의해서 결국 예루살렘에 있는 전군이 이 살라딘과 싸우러 출동을 하게 됩니다. 군대는 어마어마했어요. 25,000명쯤 됐다고 보는데요. 당시 십자군 규모로는 가장 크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중무장한 기사들이 1200명이나 됐다고 합니다. 이제 철갑을 제대로 입은 중무장한 기사가 1200, 그 외에 뭐 또 다른 기병과 보병 다 합쳐서 25,000점 되고요. 이 출병에서는 반대했던 레몽 3세도 결국 따라 나갑니다. 그리고 영화 속 주인공인 발리앙도 함께 출전을 해요. 영화에서는 발리앙이 출전을 안 한 걸로 돼 있어요. 예루살렘 성에 있는 걸로 돼 있지만 사실 실제로는 같이 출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갑니다. 그 티베리아스를 구하러 가는데 가는 길이 험난했습니다. 일단 날이 너무 더워요. 중무장했는데 이 내리쬐는 햇볕과 사막에서 고생고생하고 체력이 고갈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식수가 없었습니다. 식수가 너무 부족했어요. 이들이 각각 들고 간 식수가 다 떨어지기 전에 티베리아스를 가야 되는데 물은 금방 떨어지고 병사들은 금방 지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들의 이 그 행군을 더디게 하는 요소가 중간중간에 있었던 살라딘 군대의 공격이었습니다. 중간중간 살라딘의 군대가 궁병과 기병으로 공격을 했기 때문에 이들의 행군은 예상보다 많이 더뎌졌고 싸우면서 가기 때문에 더 지쳤고 햇볕 때문에 더 지치고 물 없어서 힘들고 이러면서 결국 가다가 중간에 하틴 지역에서 진을 치게 되는데요. 일명 또 하틴의 뿔이라고도 해요. 이 하틴 지역에 사화산이 이렇게 두 개가 있었는데 이 하틴 지역에 이렇게 언덕, 뿔처럼 튀어나온 그 언덕을 하틴의 뿔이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여기에 진을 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 자려고 하는데 야, 살라딘 군대가 또 이들 잠을 못 자게 해요. 살라딘이 불을 막 피워서 연기를, 매캐한 연기를 그 기왕의 진영으로 막 바람을 이용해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이 군대, 기왕의 군대들은요, 가뜩이나 지치고 갈증나 죽겠는데 매캐한 연기가 진영으로 막 들어와서 숨도 제대로 쉴 수 없고 잠도 제대로 잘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지칠 대로 지쳐서 날이 밝았는데 포위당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기왕의 예루살렘 군대는 일단 물이 있는 지역을 찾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호수가 있는 쪽으로 진격을 하려 했지만 이 호수에 가기도 전에 살라딘의 군대에 의해서 박살이 납니다. 25,000이었던 군대는요, 3,000명만 남게 되고요. 기왕은 사로잡힙니다. 르노 드 샤티용, 르노도 사로잡히게 되고요.
레몽 3세와 발리앙은 포위망을 뚫고 극적으로 탈출을 했어요. 그래서 레몽 3세는 자기의 영지 트리폴리 지역으로 갔고 발리앙은 예루살렘 도시로 들어오게 되고요. 사로잡힌 기왕은요, 살라딘이 죽이진 않아요. 죽이진 않고 왕이라고 다마스쿠스 지역으로 압송을 해버리고요. 그리고 르노는 죽입니다. 살라딘이 직접 처형을 해요. 왜냐하면 르노는 그동안 이슬람 세력들을 많이 괴롭히고 죽이고 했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르노를 직접 처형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살라딘은 이제 쑥대밭을 만들며 예루살렘으로 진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그 레몽 3세의 영지였던 트리폴리 지역을 제외한 거의 전체 지역이 살라딘의 수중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살라딘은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이 발리앙이요, 도망가면서도 나중에 이제 살라딘과 접촉을 해서 자기 가족들을 트리폴리 지역으로 갈 수 있게끔 배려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살라딘은요, 발리앙으로부터 앞으로 적대 행위를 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받아내고 이걸 오케이를 해줘요. 자, 오케이를 했는데, 자, 그럼 이제 살라딘과 발리앙은 이제 서로 싸우지 않기로 하고 발리앙의 가족을 트리폴리로 보내주기로 살라딘과 발리앙이 협정을 맺은 건데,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발리앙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니 예루살렘에 있는 주민들이 발리앙을 중심으로 뭉쳐서 우리 살라딘에 맞서 싸웁시다, 예루살렘을 지킵시다 이러면서 싸우자는 거예요. 발리앙이 이걸 거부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살라딘과 다시 싸우게 돼요. 약속을 어기고. 그래서 발리앙이 내가 또 이 상황이 돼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다 또 살라딘한테 얘기하고, 살라딘은 이걸 또 이해를 해줍니다. 그래서 살라딘은 오케이, 발리앙 당신이 약속을 어겼지만 이 가족들을 트리폴리로 가는 거 내가 안 건드릴게, 보내세요. 이렇게 또 이 살라딘이 아주 통 큰 모습을 보여요. 그리고 발리앙은 어쨌든 이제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성을 지키기 위해 이제 싸우게 됩니다. 영화에서도 나오는데 이 싸우기 위한 기사들이 엄청 부족했잖아요. 나가서 다 죽어버려가지고. 그래서 막 사람들 모아놓고 막 거기 그 자리에서 기사로 서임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영화에서 실제로 그랬습니다. 60여 명을 급히 모아서 기사로 막 서임을 해주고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한 이제 준비들을 막 합니다. 그리고 살라딘이 공격을 하죠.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예루살렘 성의 일부가 부서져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살라딘이 부쉈는데, 그런데 성 안으로 또 진입은 못해요. 왜냐하면 부서진 곳에서 이 발리앙 세력들이 또 결사항전을 해서 성은 부서졌지만 살라딘 군대가 들어가지는 또 못했고 살라딘이 또 군대를 뺐습니다. 자, 이 상황이 되자 발리앙도 사실은 이제 더 싸울 힘도 없고 비전도 없거든요. 그래서 발리앙이 살라딘과 결국 협상을 다시 맺게 됩니다. 성 줄게.
돈도 줄게. 대신 이 성에 기독교인들의 안전을 보장해 다오. 그 다음에 잡아간 기독교인들 풀어 다오. 돈 줄게. 몸값도 줄게. 그래서 살라딘은 오케이, 돈 내놔, 성 내놔. 그러면 이제 기독교인들의 안전 보장해 줄게. 이렇게 약속을 하고요. 살라딘이 예루살렘 성을 취하게 됩니다. 십자군 세력이 예루살렘이라는 성지를 완전히 상실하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걸 배경으로 만든 것이 킹덤 오브 헤븐이란 영화였고요. 자, 이런 모습 때문에 살라딘이 굉장히 통 크고 너그러운 그런 또 이미지가 생겨버렸는데, 사실 살라딘도 사정이 있었던 거예요. 왜냐면 살라딘이 당시 데리고 있었던 군대 대부분은요, 살라딘 직속 부대라고 보기보다는 이슬람 세력들 여기저기서 이제 보내준 연합군 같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길어지면 이들이 떠나요. 이들을 붙잡아 두려면 비용이 들어가는데 살라딘이 이 비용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또 살라딘이 또 데리고 있는 군대들 중에 일부는 살라딘 가신의 군인들이에요. 이들 계약 관계거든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떠납니다. 전쟁이 길어지면 이들을 붙잡아 놔야 되는데 이들을 계약 기간보다 더 붙잡아 놓으려면 돈이 필요한데 살라딘이 그 비용이 넉넉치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살라딘 입장에서는 빨리 이 예루살렘 왕국과의 이 싸움, 예루살렘 성을 먹는 이 전쟁을 빨리 끝낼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발리앙의 협상을 받아들였다라는 것이죠. 돈 받고 성 먹고 살라딘 입장에서 나쁠 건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십자군 세력이 완전히 예루살렘 성을 빼앗기는, 성지를 상실하는 이 이야기까지 오늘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이제 십자군 세력이 또다시 이 성지를 회복하기 위해 도전하는 그 이야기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